이 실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제가 테무에서 구매했던 베이비 알파카 실입니다. 이게 음, 베이비 알파카 실이라고는 적혀 있는데 음, 그냥 아크릴 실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이거 불로 태워서 확인을 해봤는데 아크릴이 섞여 있어서 그런지 좀 이렇게 합성 섬유 같이 타더라고요. 일단은 이게 백 그램씩 다섯 볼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스웨터를 뜨려고 하고요. 이렇게 스와치를 내봤습니다. 멍석 무늬로 스와치를 내봤고, 제가 이번에 뜨려고 하는 스웨터는요, 샤인보블 스웨터입니다. 셀리니트님의 스웨터고 요런 디자인이에요. 요 버블이 너무 귀엽고 이 엄청 커다란 꽈배기 무늬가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요 삼 번 사이즈를 한번 떠볼게요. 처음 만들어보는 방식으로 만듭니다. 이렇게 코를 잡아서 왼쪽 뒷판, 오른쪽 뒷판으로 경사를 주고 합쳐서 뜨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왼쪽 뒷목이 완성됐습니다. 여기서 실을 자르고 오른쪽 뒷목 만들어서 연결해 볼게요. 뒷판을 다 합쳤어요. 이게 엄청 크죠? 얘가 박시한 스타일의 스웨터라서 어깨 끝나는 부분이 꽤 넓게 나옵니다. 그래서 팔은 뭐 짧게 떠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열심히 떠서 또 키워서 올게요. 이 테무 실이 좀 단점이라고 하면 갑자기 이렇게 굵은 부분도 있고요. 이렇게 얇은 부분도 있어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무늬도 예쁘게 잘 표현되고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떴을 때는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분하지 않은 굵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캐비어를 같이 올려준다든지. 지금부터 파스타 시키시면 캐비어 공짜.
제가 이 가운데 무늬를 잘못 떴더라고요. 도안을 잘못 이해하고 두 코 고무단, 아니 네 코 고무단으로 떴어야 됐는데 세 코 한 코 이렇게 잘못 그 기호를 이해해서 다시 풀고 수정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장갑바늘 덕분에 편하게 수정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거 장갑바늘 쓰는 거 되게 불편해 하는데 그래도 수정용으로는 정말 좋습니다.
지금 무늬가 예쁘게 나오고 있는데 좀 요렇게 자기들끼리 쪼그라든 느낌? 그리고 위아래로도 너무 이렇게 딱 단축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스팀을 줘볼까 봐요. 이 실이 어, 베이비 알파카라고는 하는데 느낌이 너무 아크릴 느낌이 나가지고 요 다리미도 나이론 온도에 맞춰서 한번 써볼게요. 이쪽이랑 비교했을 때 조금 무늬가 펴진 것 같아요. 여기는 엄청 땅땅하게 쪼그라든 느낌이고 여기는 싹 펴진 느낌. 오! 스팀의 효과가 있네요. 안 한쪽, 한쪽. 엄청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편물, 편물 느낌이. 베이비 알파카 실이 맞나봐요. 약간 그 양모, 양모나 그런 실의 냄새가 나네요. 아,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이게 나이론 느낌이 났는지 참 의문이네요. 어때요? 스팀 주니까 스팀 안 줬을 때랑 확실히 차이가 있죠? 더 이 무늬가 골, 골라지고 이렇게 통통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스팀을 주니까 이 동물털 특유의 냄새가 싹 올라오면서 동물성 털의 느낌이 확 올라오는 것 같아요. 길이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짧은 것 같아서 지금 한 볼을 거의 다 써가는데 길이가 이거밖에 안 나온단 말이죠. 근데 이게 총 다섯 볼이 있어요. 그래서 다섯 볼로는 스웨터를 못 뜨겠다 싶어서 길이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요거를 스웨터로 뜰 건지 아니면 조끼로 뜰 건지 그렇게 노선을 정하려고 스팀을 줘봤습니다. 근데 어, 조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팔까지 뜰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 틀렸거든요? 근데 모르는 척 넘어가겠습니다. 이만큼 풀기 너무 아까워가지고.
실 한 볼로 이만큼 떴어요. 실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엄청 많이 떴죠? 한 여섯, 일곱 단만 더 뜨면 여기서 실 자르고 앞판 떠나가면 됩니다. 이게 너무 귀엽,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운데 무늬도 엄청 흔한 무늬가 아니라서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무늬랑 여기 무늬가 조금 차이가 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제가 이쪽에 할 때 코를 잘못 생각해가지고 옮겼나 봐요. 원래는 두 코 두 코 이렇게 교차뜨기인데 여기는 세 코 한 코로 해서 이렇게 무늬가 또렷하지 않고 약간 흐리멍텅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떴으니까 모르는 척 무시하고 뜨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뒷판이라서 뭐 머리카락에 가리던 뭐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이게 제대로 된 무늬거든요. 이 다이아몬드가 엄청 또렷하게 보이죠? 근데 얘는 약간 흐리멍텅해요. 여기서부터 틀렸는데 여기까지 다 틀린 거였습니다. 저는 이거 틀린지는 모르고 이 가운데 꽈배기만 수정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까지 다 틀렸네요. 일단은 뭐 절대 풀 수 없으니까 이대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왼쪽 앞면 이만큼 떴어요. 여기서 실 자르고 이제 오른쪽 앞면 떠가지고 연결해 올게요. 앞판 합쳤습니다. 이렇게 이제 요 앞판을 겨드랑이 나누기 전까지 떠서 올게요.
소매 분리하는 데까지 다 떴습니다. 이만큼 뜨는데 지금 두 볼 반 정도 썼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팔은 못 뜰 것 같아요. 그래서 조끼로 뜨겠습니다. 새실 사용할 때 목이랑 여기 어깨 부분 고무코 만들고 나머지 몸통에 다 쓰겠습니다. 센터풀 하다가 갑자기 출산을 했는데요. <laughs> 이거 어떡하죠? 지금 neckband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뜬 것 같은데 여기서 반 접어가지고 합쳐주겠습니다. 여기 neckband랑 이쪽 한쪽 소매에 달았어요. 일단은 요거 달고 여기 소매까지 마무리하면 몸통만 뜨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거 겨드랑이 밑에 지금 이, 이, 삼 센티미터밖에 못 떴는데 실이 이거밖에 안 남아있어서 몸통 길이가 어느 만큼 나올지 모르겠어요. 양쪽 소매를 다 떴는데요. 실이 너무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이 겹단을 풀고 요 돗바늘 마무리로 여기 목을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푸르시오 했습니다. 이거 이만큼 떴는데요. 도저히 실 양이 안 나오고 스웨터를 조끼로 바꾸니까 여기 팔통이 너무 좁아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얘는 폐기입니다. 스웨터 디자인 너무 귀여워가지고 고른 건데 이대로 보내기 아쉬워서 이 실로 요 스웨터를 뜨겠습니다. 새로 cast on 시작했습니다.
지금 실 바꿔서 뜨고 있잖아요. 바꾸길 잘한 것 같아요. 얘도 무늬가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실이 이렇게 쫑쫑하지가 않아서 이렇게 쪼그라드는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길이가 엄청납니다. 이게 제가 바로 원했던 그 핏이에요. 전에 했던 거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나 차이가 납니다. 분명히 같은 크기의 바늘을 썼고 또 실 굵기도 비슷한데 이렇습니다. 모양이 엄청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이 방울도 더 뽕송뽕송하게 나왔습니다. 바꾸길 잘한 것 같습니다. 도안에 적힌 만큼 떴고요. 지난번 실수를 돌이켜보니까 조끼는 요렇게 겨드랑이 그 늘림이 있어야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여기 겨드랑이 늘림을 조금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금 겨드랑이 코 늘림 해줬습니다. 되게 박시한 조끼가 완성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다섯 코 정도 늘림을 해주었습니다. 왼쪽 어깨 요만큼 떴고요. 이제 오른쪽 어깨 주워서 떠볼게요. 앞판도 겨드랑이 늘림 다 해줬습니다. 요거 한번 사이즈 어떤지 몸에 살짝 대볼게요.
몸통을 다 떴습니다. 지금 실이 진짜 최대한 다 끌어가지고 썼고요. 이 무늬가 요렇, 요렇게 끝까지 딱 마무리 되게끔 뜨고 싶었는데 실이 모자라서 여기 중간에 이렇게 마무리는 되지 못했지만 그래도 요 다이아몬드 모양까지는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고무단을 뜰 건데 지금 이 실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승희니트에서 구매한 울 합연사 아크릴 콘사 요거 제가 미리 이렇게 감아놨는데 요걸 두 겹을 잡고 요 목, 여기 어깨, 그리고 몸통, 마지막 고무단까지 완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조합은 요 이게 갈색이거든요. 요런 갈색인데 이 갈색이랑 머스타드 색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할 겁니다. 몸통 고무단 다 떴습니다. 이렇게 요 노란색이랑 갈색 고무단. 근데 이렇게 되게 까매 보이는데 갈색입니다. 지금 콘초 같은 느낌이 됐습니다. 여기 목 부분도 완성했습니다. 근데 이 실로 뜨니까 약간 이렇게 우글우글한 느낌이 있네요. 근데 또 세탁을 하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아랫부분에 고무단도 보면 너무 헐거운 느낌? 그래서 이게 조금 지금 고민입니다. 일단은 이대로 두고 세탁을 한 후에 결정을 할게요. 얼른 소매 두 쪽도 마무리하고 올게요. 콘초 같은 느낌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실 정리하고 세탁해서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